아, 뭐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어, 아까 아침에도 찍었어, 나.
아,
왜 사람들이 셀카봉 들고 다니는지 알 것 같아. 브이로그 찍는 사람들이.
인정.
팔이 너무 아파.
응. 이거 태워주면 안 되나?
그러니까 어떻게 손가락 하나 내밀어봐?
알았어. 진짜 운동을 하면 얼마나 더 해야, 얼마 안 하긴 했는데, 얼마나 더 해야 건강해지나.
응. 응. 이 꾸준히, 아우 눈부셔. 아, 선글라스 꼈는데 눈부시네. 꾸준히 해야 건강해지는 거 아니야? 난 그 꾸준히를 못 하겠어.
나도
그래서 나는 그냥 안 건강해지기로 결심했어.
지금 건강을 포기하겠다는 거야?
어. <laughs> 나는 그냥 일찍 죽을래. 삶에 미련 없어.
몇 살이나 됐다고? 아,
근데 건강하게 살기가 진짜 너무 힘들어. 나는 지금 점심 저녁 해먹는 것도 너무 나에게 불이야.
그러니까. 그래도 밀프렙 했잖아.
주말에 통 사서 해야 돼, 일주일치. 슬프다.
그래도 오늘 들어왔어, 지금.
응. 들어왔어?
응. 어제 들어와.
나는 밤에 들어와. 나 AP잖아.
아, 진짜?
그래서 우리는 이게 잉햄은 하루 화요일에 주잖아.
어, 어, 어.
그러니까 우리는 화요일에 그게 나오고 payslip이 나오고 수요일 날 돈이 들어와.
음.
하루씩 늦어.
언제 들어왔나 봐.
활기차 보인다고?
어. 뭔 말인지 알 거야.
이게 활기차 보이는 거 맞아?
인형이 엄청 달랑달랑거려.
3시 반까지 출근이라 한 24분에는 들어가야 돼. 진짜 구준표 같다. 다 있어?
진짜 노동자 같아.
응, 노동자야.
노동자야, 빨리.
장갑 챙겼어?
나 장갑에. 아, 장갑에. <laughs> 장화에.
괜찮은 거 맞아?
아니야, 안 괜찮아. 나 집 가고 싶어.
내일 모레면 금요일이야.
내일 모레씩이나?
주말엔 괜찮아. 근데 평일에?
평일에는 맨날 케밥 사 먹고 케밥이 17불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에 2, 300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좀 참아야 된다.
그래서 요즘 열심히 돈 아끼고 있어요. 근데 나도 많이 써가지고 할 말은 없긴 한데 그래도 우버이츠 말하는 거지.
네.
근데 여기 외식이 너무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음.
기본 30.
진짜.
30이면 나쁘지 않다.
그니까.
이게 걷기가 말이 되냐?
아니, 오늘 그거 아마 장갑 계속 검사해가지고 매 쉬는 시간마다 이거 닦고 나가, 이거. 잘 닦으래.
내 쉬는 시간마다 검사한다고? 들어올 때?
응, 응. 아, 놔.
뭐야? 유튜브?
아, 브이로그. 어. 너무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돼서 찍고 있어.
언니 얼굴도 올려요?
응.
대박 나길 바래요. 이거 막 올라가나?
이거 꼭 넣어줄게, 내가. 대박 나길 바래요.
나 이거 너무 좋아. 언니 먹어봤어요 이거?
아니?
진짜 미쳤어.
주디. 오늘 오버타임해? 응.
개 맛있죠.
응,
진짜 맛있어.
오늘만 하는 거지, 장갑 신는 거.
응, 응.
언니 오늘만 하는 거 맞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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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성가셔가지고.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얼마야?
나 이게 마지막 거였어.
아니, 그냥 알아보게.
11불?
이거 가격인데.
진짜 맛있어.
맛있다.
Wait, what's the next?
응?
What's the next?
I don't know. I was doing hanging and Skinner, so I didn't check the board. What's your name?
Loading.
Loading?
Yeah, so I'm asking around.
No. <laughs>
언니 feeding하고 디언드레도 10분에 지금 뭐가요?
난 일단 비어 있는데. 근데 보통 스키너 누가 가 있던데? 그럼 그냥 피딩 가.
아니, 나 피딩도 진짜 개 못하는데. 차라리 시키는 가 나은 것 같아.
그럼 둘 다 이제 비슷한 것 같아.
브로콜리 왜 이렇게 많아?
야채도 먹어야죠.
되게 먹었어. 아, 스트레스 받아. 장갑 트라우마 있어.
네. 아, 장갑? 나 지금까지 장갑 끼는 거 한 번도 안 했어.
진짜 너무 좋겠다. 아, 이거 스트레스 받아. <laughs> 과민 반응 오죠.
아, 검사해? 아, 검사해?
좀 전에도 존나 빠꾸당했다니까? 근데 버닝하는데 손을 언제 씻고 앉아있냐고.
그러니까.
근데 그 와중에 틈틈이 씻었어.
감튀는 정말 여기서 먹어야 맛있어. 집에서 먹으면 이 맛 안 날 것 같아.
You didn't buy this. Where is it?
Shut the fuck up, bro.
진짜?
저기 있을걸?
I was finding. 왜 녹화되고 있지? 내 이상한 영어가.
<laughs> 해봐.
I was finding this, but I couldn't.
No, it's right there.
진짜?
Just say you want a cake.
아, 두 개 다 먹으면 존나 과식.
많이 스트레스 받았나 본데? She's going for the cake.
你咖啡喝掉了吗？差不多了，没有喝，没有喝吗？我要喝汽水，你帮我。
퇴근! 야호! 몇 시인지 보여줘야 돼. 11시 56분이고요. 저희 막차 12시 13분이라서 빨리 가야 됩니다. 어, 언니 나와도 돼?
아, 만약 이상하게 나오면 나중에 모자이크 해줘.
알았어.
마스크 쓰고 있어서.
아니, 나 마스크를 쓰면 코가 간지러워.
진짜?
어, 나는 dental 끼면 그러더라.
멘탈? 멘탈이 없는가 봐.
진짜 하나도 안 보여. 별이 많지만 하나도 보이지 않는 멋진 카메라. 퇴근 기차.
이 표정이 너무 진지했어.
예. 네.
진짜 가로등이 많아가지고 그냥 집 근처 가면 잘
그래. 콥스하버가 정말 별은 이뻤는데.
좋아.
별만 이뻐. 나머지 다 별로야. 아무것도 안 보여.
그래.
내가 안 보여.
그리고 저번에 한번 트레이스가 저쪽으로 이렇게 해서 데려다 준 적 있거든?
응.
수민이랑?
응.
근데 그때
응.
콜라 마시고 잘 거예요. 외노자의 하루 끝!